안녕하세요. 카사노바 보미 아저씨예요. 아저씨 오늘 또 이 팬들의 사랑으로 일구어진 밥상을 먹겠어요. 우리 팬분께서 이렇게 또 무와 꽁치가 들어간 묵은지 김치찜, 꽁치 묵은지 김치찜 보내주셨어요. 어우, 뜨끈하니 맛있네요. 그리고 우리 팬분께서 또 이렇게 다시마 보내주셨어요. 팬분께서 석박지 보내주셨어요. 팬분께서 콩나물 보내주셨어요. 아, 가라! 아, 아, 정말. 아, 진짜!
왜?
잘 찍고 있었는데.